안녕하세요. 파이코인만 채굴하는 혜정이에요. 장마가 끝나고 무더위가 찾아왔네요. 낮에는 너무 더워서 무척 힘드네요. 그래도 저는 파이코인으로 졸업하는 꿈을 꾸면서 열심히 채굴하고 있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항상 힘내시고 파이코인으로 같이 졸업하는 날까지 같이 열심히 채굴하시면 좋겠어요. 오늘 새로 오신 분들은 꼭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파이 네트워크 홈페이지에 파이투데이 유틸리티 챌린지의 성공을 축하하는 블로그가 올라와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제목 유틸리티 챌린지의 성공 축하 독특한 참여 벤처. 파이투데이 유틸리티 챌린지에 진심으로 참여한 모든 참가자를 축하하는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이 챌린지는 동종 최초였으며 핵심 enclosed mainnet 목표인 파이 생태계 및 유틸리티와의 참여를 높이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Pioneer는 이 11가지 활동을 통해 파이 앱, 플랫폼 및 커뮤니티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함으로써 그들의 헌신을 진정으로 입증하고 파이 커뮤니티의 집단 정신을 보여주었습니다. 파이를 탐색하고 새로운 방식으로 작업함으로써 우리의 개척자들은 생태계 유틸리티에 기여하기 위해 함께 모여 새로운 지평을 열도록 도왔습니다. 챌린지 개요. 불과 7일 만에 우리는 참여에 놀랐습니다. 240개 이상의 국가 및 지역에서 거의 500만 명의 개척자들이 이 다단계 도전에 성공에 기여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파이챗 사용자 이름에 탐나는 색상 그라데이션 테마와 pioneer가 동료들에게 자랑할 수 있는 최고 완주자 배지를 포함하여 수많은 상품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최우수상 자랑스럽게 입을 수 있는 것. 모든 유틸리티 챌린지 완료를 축하합니다. 채팅에서 완주자 배지를 잠금 해제하는 것 외에도 챌린지를 완전히 완료한 개척자들도 추첨에 참여했습니다. 이 참가자들 중에서 우리는 파이투데이 2023 스페셜 에디션 티셔츠를 받게 될 행운의 당첨자 10명을 무작위로 선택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 고유한 파이 기념품을 받을 동등한 기회를 갖도록 무작위 프로세스를 통해 우승자를 선정했습니다. 파이아트 창의성의 불꽃. 커뮤니티를 위한 또 다른 첫 번째 사례로 우리는 노변 포럼의 이미지를 소개했고 웹3 소셜 앱을 위한 새로운 이미지 게시 기능으로 파이아트 채널에서 파이아트 축제를 시작했습니다.
파이투데이 유틸리티 챌린지와 병행하여 진행되는 파이아트 페스티벌은 pioneer가 Pi Powered World에서 하루 시각화하기라는 주제로 노변 포럼에 자신의 작품을 게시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유틸리티 챌린지 기간 동안 제출된 2 0개 이상의 파이아트 작품 중에서 코어팀은 노변 포럼의 분산 지원을 통해 쇼케이스할 상위 5개의 파이아트 작품을 선택했습니다. 아래의 파이아트 작품은 테마, 독창성, 품질 및 받은 토큰 수를 포함한 기준에 따라 선택되었습니다. 파이투데이의 정신에 따라 이 작품의 저자는 특별판 파이투데이 2023 티셔츠도 받게 됩니다. 앞으로 유틸리티 챌린지와 파이아트 페스티벌의 티셔츠 우승자는 파이 앱 홈 화면의 알림을 통해 연락을 받아 배송 세부 정보를 수집할 것입니다. 특정 제재 지역 또는 물류 제한으로 인해 배송이 제외될 수 있습니다. 결론 위대한 것의 시작. 전반적으로 파이투데이 이벤트의 결과는 파이 네트워크 커뮤니티에서 매일 볼 수 있는 지속적인 참여와 흥분을 반영합니다. 유틸리티 챌린지 동안 우리가 목격한 참여 수준은 인상적이었고 많은 개척자들이 우리만큼 경험을 즐겼다는 사실에 감격했습니다. 이것이 동종 최초의 유틸리티 챌린지였지만 확실히 마지막은 아닐 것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이벤트를 조직하여 커뮤니티를 더 가깝게 만들고 더 활기차고 역동적인 생태계를 만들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 파이투데이 2023 축하 행사를 놀라운 행사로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흥미로운 이벤트가 더 많이 열리기를 기대합니다. 상품으로 주는 티셔츠는 정말 갖고 싶네요. 그리고 파이아트에 응모하신 여러가지 작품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작품들이었어요. 파이코인 정품 티셔츠를 판매해주면 정말 좋겠어요. 수요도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도 하나 꼭 사고 싶은 마음이거든요. 상품으로만 준다니 아쉽네요. 행사를 열기만 하면 성황리에 마무리되고 참가자도 많고 잔치가 정말 흥행하는 느낌입니다. 요즘 KYC도 대량으로 승인이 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점점 더 기대하고 만드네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열리는 모든 행사들을 응원합니다. 파이코인 KYC에 대해서 추가된 사항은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파이 KYC 새로운 기능과 향상된 인프라. 파이 코어팀은 KYC 프로세스에서 상당한 진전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1번. KYC 앱의 효율성 및 안전성을 향상시키고 2번. 점점 더 많은 개척자들에게 KYC를 확장하고 3번. 지원서를 제출했지만 KYC 결과를 받지 못한 실제 개척자를 위한 솔루션 분석 및 작업. 이러한 많은 개선 사항, 특히 1번을 위해 수행된 작업은 대부분의 pioneer가 경험할 수 없지만 KYC 작업은 규모를 조정하고 사람들이 통과할 수 있도록 할 뿐만 아니라 전체 KYC 목표를 달성하여 실제 pioneer가 다른 국가 및 지역에서 최대한 정확하고 안전하게 KYC를 통과하고 가능한 한 많은 가짜 계정을 방지합니다. 핵심팀의 우선순위인 KYC는 네트워크의 본질적인 품질을 보장하기 위해 신뢰할 수 있고 안전한 onboarding을 제공하여 활기찬 파이 생태계를 육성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아래에서 지난 KYC 업데이트 이후 작업한 내용과 pioneer가 무엇을 예상해야 하는지 이해하고 알 수 있도록 돕기 위한 다음 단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제공합니다. 최근 주요 진행 상황. ID 문서의 난독화에 대해 더 나은 기계 자동화 작업 및 배포. 개선된 알고리즘은 사람들의 ID 문서에 대한 개인정보를 더 잘 편집하고 크라우드 검증자들에 대한 노출을 줄이면서 여전히 작업을 수행하도록 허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통과하는 사용자 수 증가. 이 개선 사항은 모든 pioneer에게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pioneer의 KYC 프로세스에 중요합니다. 인간 검증자의 작업 품질 및 통계를 분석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이는 KYC 결과가 가능한 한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도록 보장하면서 크라우드 검증자들의 성능을 모니터링 및 평가하고 책임을 묻는 중요한 backend 보이지 않는 기능입니다. 유효성 검사 작업 선택에 대한 주요 backend 코드를 refactoring했습니다. 이 최적화는 최종 사용자에게도 보이지 않지만 검증자 작업의 효율성을 개선하고 보다 정확한 KYC 결과를 도출하는 데 중요합니다. 유효성 검사 작업 선택에 대한 주요 backend 코드를 재정리했습니다. 이 최적화는 최종 사용자에게도 보이지 않지만 유효성 검사기 작업의 효율성을 개선하고 보다 정확한 KYC 결과를 도출하는 데 중요합니다. 더 많은 pioneer의 지원 자격을 허용하는 프로세스 및 분석을 개선했습니다. 이것은 많은 개척자들이 관심을 갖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즉, KYC를 신청할 수 있는 네트워크의 비율을 높이는 것입니다. 이 기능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 목록 뒤에 제공됩니다. KYC 깔때기를 분석하고 일부 응용 프로그램이 깔때기에서 멈추는 이유를 분석하고 이러한 응용 프로그램의 차단을 해제하여 최종 단계에 도달하는 솔루션을 설계하는 기술 프로세스를 만들었습니다. 이미 KYC된 일부 pioneer가 mainnet 체크리스트의 최신 버전을 보지 못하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Pioneer는 이제 성공적으로 KYC를 통과한 후 체크리스트로 바로 보내집니다. 구형장치 및 OS를 위한 맞춤형 카메라 기능, 사용자 경험 추가 및 향상된 보안 조치와 같은 이에 국한되지 않음. 전체 KYC 솔루션을 지원하기 위해 몇 가지 추가 기능을 배포했습니다. 일부 개척자들이 성공적으로 KYC를 통과하는 것을 지연시킨 개척자들의 이름 변경 항소를 처리하는 능력을 개선합니다. 이것은 기계 자동화. 이미 수행되어 일부 개척자들이 통과할 수 있음. 사람의 검증 개발 중이며 기계만으로는 처리할 수 없는 이름 항소를 처리해야 함이 필요하므로 복잡한 프로세스가 될 수 있습니다. 기존 조치 예시 특수지역의 임시 KYC 및 특정 중단 사례에 효과적인 재제출을 지속적으로 적용, 모니터링 및 개선하여 다양한 pioneer에 적용하고 더 빠른 결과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을 높입니다. KYC 대상자 수 증가, 이번 주에 KYC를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될 pioneer의 비율을 네트워크의 18% 추가로 증가시키는 개선 사항을 배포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의 추가 13%는 전화번호나 페이스북을 통해 파이 계정을 인증하면 KYC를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KYC를 신청하려면 계정이 인증되었는지 확인하세요. 최근에 대량 승인 소식이 우리들에게도 빨리 적용되어서 승인이 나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 할게요. 저는 좀 더 도움이 되고 재미있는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무더위에 힘내시고 건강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